네, 글로벌 금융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 주식시장이 좀 혼란에 빠졌다, 투자자들이 혼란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4월 달에 IMF는 걱정하지 마라, 올해 잠깐 성장률이 마이너스 3%까지 떨어지겠지만 내년에는 올해 마이너스 3% 만회하고도 남는다, 내년에는 5.8% 성장할 것이다. 근데 이제 OECD가 지난 6월 10일 날 경제전망을 냈는데 완전히 상반된 내용이에요. 올해 성장률, 세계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6%까지 떨어진다. 2차 대유행이 가을 겨울에 오게 되면 마이너스 7% 이하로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심지어는 내년에도 플러스 2.8% 2차 대유행이 있다고 한다면 올해 7.2% 떨어지고 내년에 2.8%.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극심한 경기 침체 국면에 장기적으로 우리가 빠져들 수 있다, 이런 전망을 했는데, 지금 시장은 이 IMF의 V자형 전망, 올해 좀 고생하고 내년에는 정말 활짝 될 것이다 라는 전망에 맞춰져 있어요. 왜냐하면 블룸버그가 조사하는 전 세계 이코노미스트들이 블룸버그의 경제 전망을 월에 한 번씩 보내주거든요. 거기 따르면 글로벌 이코노미스트들 뭐 7, 80명 정도는 일반적으로 이제 그 사람들이 계속 블룸버그의 전망치를 보내주는데, IMF처럼 V자형 전망 반등을 한다라는 전망입니다. 주식시장도 그렇게 움직여 왔는데 월드뱅크도 그렇고 OECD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미 연준의 파월 의장도 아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는 극심한 침체에 빠져들 수도 있다, 이런 식의 극단적인 전망 두 가지가 나왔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많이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이 됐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지난주 월요일 날 미국 주식시장이 시작하자마자 곧바로 한 2% 정도 하락을 해서 출발하고, 이게 하락폭이 더 커질 것 같으니까 연준이 또 나섰어요. 또 나서가지고 뭐 회사채 시장에 우리가 직접 들어가서 유통시장에 들어가서 회사채를 직접 매입하겠다, 이런 카드를 꺼내면서 주가가 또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렇다고 해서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니고 올라갔다가 또 멈추고 이러면서 좀 길게 보면 횡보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이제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죠. 파월 의장은 공개석상에 나와서 5월 19일부터 그런 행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미국 경제가 장기 침체에 빠질 수 있다. 지금 경기 지표 개선되는 거는 일시적일 수 있다. 왜냐하면 실업률이 개선되지 못할 것 같다. 이게 이번에 큰 변화를 겪게 되죠. 특히 여행이 많이 줄어들 거고 사람들이 앞으로 몇 년 동안 우리가 해외여행을 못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뭐 공유 경제라고 이야기하던 그런 것들이 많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고, 사람들이 또 맛집 잘 안 다니고 있죠.
근데 사실 지난 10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특히 미국은 고용 증가의 대부분이 이쪽이거든요. 여행, 음식, 숙박. 근데 이번에 이 바이러스 타격으로 인해 가지고 이쪽 고용이 현저하게 줄어들 거고 다시 언제 늘어날지 모르는 상황인데, 이렇게 본다고 한다면 지금 아무리 돈을 푼다고 해도 경기 지표 잠깐 반짝 좋아지긴 하겠지만 이쪽 고용이 다시 좋아지지는 못할 거잖아요. 오랜 시간 동안에. 그러면 실업률이 떨어지지 못하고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장기 침체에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이게 파월 의장이 5월 19일부터 하고 있는 이야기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6월 10일 날, 6월 9일인가 10일인가 FOMC에서도 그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해서 주가 올라가는 걸 막더니 지난 월요일 날은 또 주가가 떨어지니까 연준이 나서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행동을 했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돈 써줄게. 우리가 회사채 유통시장에 직접 들어가서 회사채를 매입하고 금리가 올라가는 걸 막고 기업이 부도나는 걸 막겠다라고 했어요. 아니, 똑같은 연준, 아니 미 연준이 똑같은데 왜 의장은 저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얘들은 왜 이렇게 하느냐. 물론 이게 이제 실행기구가 좀 다르긴 합니다. 이 직접 시장에 개입하는 곳은 우리가 이제 연준 중에서도 그 지역마다 지역 연방은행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 뉴욕 연방은행이 실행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매번 직접 지시를 받지는 않습니다. 큰 틀에서 가이드라인을 FRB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Federal Reserve Board, 이 연준이라는 데는 최고 상위기관으로 우리나라의 금융통화위원회와 같은 보드가 있어요. 위원회. 여기 이 위원회 의장이 파월이라는 것이고요. 여기 이 위원회는 이제 이사들 보통 정원이 12명까지로 돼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정책 결정을 하고 우리나라 금융통화위원회는 7명이죠. 정책 결정을 하고 실제로 실행은 뉴욕 연방은행이 해요. 여기도 뉴욕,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준이라는 큰 시스템 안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합니다. 뉴욕 연방은행에도 총재가 있죠. 그러니까 자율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반란이 일어났나? <laughs> 저기 의장은 미국 장기 침체 들어간다고 하고, 그러면 뉴욕 연방은행에서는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아니야, 우린 주가 올릴 거야, 지금 이러고 있는 거냐? 그럴 것 같지는 않죠. 그죠? 그럴 것 같지는 않고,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면 파월 의장이 하는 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고 되는 건 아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그것 가지고 정책 결정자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좀 있어요. 가령 9월 달에 공매도 지금 금지해 놓은 게 9월 달까지잖아요. 9월 중순까지인가 그러는데 그거 계속 연장하자라는 쪽도 있습니다. 정책 결정자, 정부의 정책 결정자 레벨에서, 장관급, 차관급 레벨에서 연장합시다. 이거 공매도 금지해 놓은 거, 공매도 금지해 놓고 가서 보니까 괜찮네. 기업 주가 올라가면서 기업 부도 확률 위험도 많이 낮아지지 않았느냐라는 사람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아니다. 이게 동학개미 운동이라고 하는 걸 너무 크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사람들 빠지면 또 훅 빠져버리는데 그렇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도록 방치해 놓으면 어느 순간 주가가 폭락하면 그것도 어떻게 하라고, 그것도 어떻게 끌어올리냐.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주가가 너무 과도하게 올라가는 걸 막을 필요가 있다. 공매도 금지를 계속해가면서 잘못된 신호를 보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해놓으면 버블 일어나고 버블은 필연적으로 버블 붕괴를 낳는데 이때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 적당한 선에서 막자. 이런 분도 계세요. 근데 이제 파월 의장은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주가가 떨어지게 <laughs> 만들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미국에서는 동학개미라고 안 그러고 로빈훗이라고 표현을 하죠. 로빈훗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동학개미들하고 비슷한데 특징은 뭐냐면 한 번도 주식에서 잃어본 적이 없어요. 주식시장 격언은 그런 말이 있습니다만 가장 용감한 사람은 한 번도 잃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 한 번도 주식시장에서 잃어보지 않았겠습니까? 처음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처음 하는 사람들이 가장 용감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계속 갈 수는 없다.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라 그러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걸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이거 오래 간다. 주가가 그렇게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다. 그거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파월 의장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그런 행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 미 연준, 뉴욕 연방은행이 떨어지는 걸 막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미 연준이 쓸 수 있는 돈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최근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미 연준이 이제 5조 달러까지 저는 쓸 수 있다고 계산을 하는데 의회가 손실 볼 수 있는 돈을 5천억 달러를 줬습니다. 근데 요거는 손실 볼 수 있는 돈, 요거는 손실 다 봐도 되고, 근데 빌려주는 돈이 다 100% 손실 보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손실 안 보고 빌려주는 돈도 있고 손실을 많이 보고 빌려주는 돈도 있는데 평균 잡으면 전체 100을 대출해주면 10 정도가 손실 볼 수 있다고 치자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의회가 국민의 대표들이 자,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5천억 달러까지는 네가 다 잃어도 좋다. 대출을 늘려라. 그래서 이 5천억 달러에 대해서 10배까지, 그래서 5조 달러 이상을 대출해 줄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해요. 근데 지금 연준이 한 7천억 달러 정도를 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4조 달러 이상 대출해 줄 수 있는, 미국의 GDP가 1년에 2조 달러가 조금 넘거든요. 그래서 5조 달러라고 보면 GDP의 25%, 4분의 1이에요. 우리나라 GDP가 2천조 원 조금 넘습니다. 우리나라 따지면 500조 원을 대출해 줄 수 있다는 거. 500조 원을. 지금 뭐 우리 올해 들어와서 1차, 2차, 3차 추경하면서 10조 원, 20조 원, 30조 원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미국은 연준이 우리나라로 따지면 500조 원을 대출할 수 있는 돈을 갖고 그 중에 지금 70조 원을 대출을 해줬어요. 아직까지 할 수 있는 거 많죠. 그러니까 미 연준으로서는 아직까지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떨어지는 주가는 막고 있는 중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팡 올라가가지고 버블 붕괴로 가는 걸 막기 위해서 또 의장이 나서서 위는 막고 있고, 제가 볼 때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딱 막아놓고 있는데 어쩌자는 이야기냐, 이거에서 뭐 하려고? 그게 핵심이죠. 결국 제가 볼 때 연준이 의도하는 거는 주가가 올라가서 가계의 소득이 증가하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부가 증가하겠죠. 주가가 올라가서. 그래서 가계가 소비를 하고, 그래서 경제가 좋아지고, 이 길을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과거 버냉키는 그랬거든요. 버냉키는 자산 가격을 끌어올렸어요. 그래서 버냉키 이후로 집값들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이 올라갔습니까? 근데 버냉키는 대놓고 웰스 이펙트, 가계의 부가 증가하면 가계가 소비가 증가할 거고 그러면 경제는 돌아간다라는 식의 생각을 하고, 특히 미국 경제는 GDP의 70%가 소비거든요. 그러니까 가계가 부가 증가해서 소비를 하게 되면 미국 경제 무조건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금리를 일부러 낮추고 자산 가격을 끌어올리는 정책을 썼습니다. 그게 지난 10년 동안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앙은행의 양적 완화 정책이라는 거예요. 미 연준이 주도했죠. 근데 이게 성공적이지 못했어요. 가계가 집값이 올라가니까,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만 집값 올라갔다고 소비 늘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집값만 올라간 게 아니거든요. 남의 집값도 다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집 팔고 딴 집 이사 가면 난 버는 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내 집값만 올라가면 소비가 늘어나는데 집값이 다 올라가다 보니까 소비가 증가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집값으로 가계의 부를 증가시키고 그걸로 소비를 늘어나게 한다? 요거는 이제 버냉키의 오판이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파월은 그것보다는 버냉키는 중앙은행 역사에서 굉장히 이단적인 생각입니다. 이건 굉장히 이단적인 생각이에요. 중앙은행의 이제 정통적인 생각은 뭐냐면, 뭐 이걸 들으시면 이제 좀 개인 투자자들께서는 아, 결국 그런 거야? 그렇게 돌아가는 거였어? 조심해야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하실 거라고 보는데, 어떤 거냐면 중앙은행 전통적인 생각은 가계의 부가 증가해서 가계가 소비하도록 한다가 아니고 가계가 갖고 있는 돈을 기업으로 들어가게 한다. 그래서 기업이 투자를 하고 고용을 창출하게 하고 그럼 경제가 돌아가겠죠. 그죠? 그러면 가계가 월급 받고 가계가 소득이 증가하면서 부가 증가하는 게 아니고 소득이 증가하면서 가계가 소비가 늘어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중앙은행의 정통적인 방식입니다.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지 못하게 하고 올라가지도 못하게 하고, 근데 지금 이미 주가는 뭐 낮은 주가는 아니에요. 꽤 비싼 주가입니다. 기업 이익이나 이런 거 보면 미국 주가는 전 세계 주가는 꽤 비싼 상황이에요. 요 상황을 딱 유지시켜 놓고 나서 안 떨어지게 할 수 있는 거는 충분히 돈이 많으니까 할 수 있을 거고, 올라가는 거 막는 거는 또 이제 적당하게 그 말을 계속 해주면 돼요. 경제가 그렇게 썩 좋아지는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막아놓고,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주로 연준이 들어오는 게 주식을 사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기업의 회사채를 사고 들어오거든요. 사람들이 주식만 하느냐 그건 아니죠. 미국의 로빈훗 소액으로 투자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재난지원금 받아서 그걸로 <laughs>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을 로빈훗이라고 불러요. 근데 그 말고 돈이 좀 많은 사람들은 주식은 너무 비싸다, 채권을 사볼까라고 했는데 이게 회사채도 금리가 지금은 꽤 낮아져 있죠. 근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살 수밖에 없습니다. 회사채 사겠다고 국채금리가 너무 낮으니까 회사채 사겠다는 돈들이 막 몰려들어요. 이런 상황에서 기업들한테 제가 볼 때 파월 의장이나 연준이 하고 있는 거는 기업들한테 지금 물 들어올 때 노저세요. 빨리 회사채 발행하세요. 연준이 막아주고 있는 거 보이죠? 회사채 가격 안 떨어지게 지금 막고 있으니까 지금 빨리 회사채 발행하세요. 그래서 기업들이 현금을 확보하고 이번 가을 겨울 2차 유행도 넘기고 내년에도 경제가 꼭 좋아진다는 보장이 없는데 내년까지도 버텨야 되잖아. 근데 그 영업은 잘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빨리 <clears throat> 회사채 발행해서 현금 확보하고 그래야지 올해 가을 겨울 내년을 버티지 않겠느냐. 우리가 이렇게 딱 잡아놓고 있을게요. 딱 잡아놓고 있을 테니 빨리 발행하세요. 지금 그래서 미국의 경우에도 회사채 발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이게 뭐 하는 것이냐? 돈 갈 길은 다 막아놨어요. 우리나라만 지금 부동산 가는 길을 부동산 가는 돈의 길을 막아놓은 게 아니고 미국도 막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이 돈을 대출해 줄 수 있는 한계가 있거든요. BIS 비율 이런 것 때문에 돈을 뭐 무한대로 대출해 줄 수는 없어요. 한계가 있는데 이 돈을 기업 대출로 주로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자영업자들 상태 안 좋은 쪽으로 또 돈이 나가야 되겠죠. 그러고 나니까 집 사는 데까지 돈 빌려주면 은행이 이게 유지가 안 돼요. 신용도가 유지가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나라든 이쪽 길은 다 막아놓고 가계대출 못하게 막아놓고 이쪽으로 돈이 나가게 하거든요. 미국도 마찬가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다른 데 갈 수 있는 돈이 갈 수 있는 길 다 막아놓고 주식시장, 회사채 이런 길만 딱 열어놓고 가격을 딱 이렇게 막아놓고 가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계가 도저히 은행 예금으로 안 되겠다, 부동산도 안 되네, 이쪽으로 들어오죠. 회사채 시장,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고 결국 여기서 가계의 돈이 묶일 겁니다. 그 묶인 돈은 기업으로 들어가고 기업은 그것 가지고 올해 2차 유행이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최근에도 바이러스 환자들이 늘어나는 거 보면 최근에 이제 일간 증가율이 전 세계적으로 한 15만 명까지 나옵니다. 계속 올라가는 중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북반구에 이제 여름이 끝나고 가을로 들어가게 되면 환자가 지금 환자 수가 증가해도 예후가 그렇게 심각하게 악화가 안 되거든요. 경증에서 중증으로 갑자기 넘어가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기온 때문에 기온이 높아서 그런 것 같은데 가을이 되면 기온이 일교차가 커지고 습해지면 예후가 갑자기 나빠지는 그런 경우가 우리가 봄에 봤던 경우가 또 많이 발생하지 않겠나 걱정스럽긴 한데, 어쨌든 이런 2차 유행 그리고 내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업률이 잘 안 내려갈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난 10년 동안 여행, 음식, 맛집, 숙박 이런 데 고용만 너무 많이 증가했거든요. 근데 이게 단기간에 좋아질 수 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내년도 경제가 그렇게 썩 좋아질 것 같지는 않아요. V자형 반등, 그거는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높은 확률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기업들이 일단 버텨요. 가계는 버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안 되는 정말 버티기 어려운 저소득 가계에 대해서는 정부가 어느 나라든 또 재정을 써서 긴급 재난지원금 형태로 해서 버티게 하게 할 건데, 기업은 그렇게 우리가 지원 못 하잖아요. 국가가 그렇게 지원 못 합니다. 물론 큰 기업 몇 개에 대해서는 구조조정을 전제로 해서 우리나라 같으면 산업은행이 나서거나 이렇게 해서 구조조정시키고 그 기업의 핵심적인 경쟁력 갖고 있는 기업은 어떻게든 살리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많은 기업들에 대해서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이 기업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계가 갖고 있는 금융자산, 그중에 금융자산을 좀 갖고 있는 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다른 데 투자할 길을 못 찾아서 결국은 기업들이 회사채 발행하고 좀 있으면 회사채만 발행하겠습니까? 유상증자까지 하겠죠. 이런 대로 돈이 들어가게 하고 이 돈이 기업에 들어가면 기업이 버티겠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세상이 다시 좋아질 때 버틴 기업들이 다시 성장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거는 사실 모든 나라가 국가 안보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경제가 심각하게 무너진다. 가계는 버팁니다. 안 되면 정부가 재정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무너진 기업 다시 이렇게 세우려고 그러면 불가능하거든요. 기업의 기술도 있어야 되고 영업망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기업은 한번 무너진 기업을 다시 이렇게 세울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나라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가계의 자산이 금융자산이 이쪽으로 들어가도록 다른 길을 다 막아놓고 가는 그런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연준이 굉장히 이중적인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의장은 경제 안 좋다, 너무 좋아진다고 생각하지 마라. 뉴욕 연방은행은 주가가 떨어지지 못하도록 막아주고 있고, 굉장히 이중적이고 모순적인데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이제 이런 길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그래서 회사채 발행이 미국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아마도 하반기에는 유상증자가 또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미국은 지금까지는 지난 2000년 이후로 IT 버블 붕괴 이후로 계속 그렇게 하는데, 기업들이 유상증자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주식 수가 이게 순증하는 것보다 감소하는 게 더 많았어요. 주식수의 감소라고 하는 거는 이게 기업이 buyback한다 그러죠. 자기가 발행한 주식이 가령 1억 주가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데 그 중에 100만 주를 자기가 시장에서 직접 사서 소각시켜 버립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직접 사는 buyback은 해도 소각은 안 하고 갖고 있어요. 삼성전자를 제외하면 buyback 주식을 자기가 발행한 주식을 사서 소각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사서 갖고 있다가 나중에 돈이 필요하면 또 팔고 뭐 이렇게 행동하는데, 미국의 경우에는 buyback 했다 그러면 이건 소각시켜 버립니다. 주식수를 없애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지난 20년 동안 미국 시장에서 가장 특징적인 현상이 주식수가 줄어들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식수가 줄어드는 것만큼 주가는 올라가거든요. 기업은 똑같은 이익을 내는데 뭐 buyback 했다고 해서 기업 이익이 줄어드는 건 아니죠. 작년에도 100억 벌고 올해도 100억 버는데 주식수가 1억 주 하다가 1000만 주 줄었어요. 9천만 주 한다. 그러면 주가라고 하는 거는 한 주당 계산을 하니까 한 주당 기업 이익이 확 증가하죠. 주가도 올라가는. 그래서 buyback을 하면서 미국의 주가가 올라간 게 큽니다. 근데 다른 나라들은 우리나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주식수가 계속 증가해요. 유상증자를 계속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 시장 같으면 특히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비교를 해보면 코스피보다 코스닥의 주식 수의 증가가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주식시장에 상장되는 경우에 주식이 새로 주식시장에 들어오는데 이게 싸게 들어올 리가 없겠죠. 그죠? 싼 가격에 들어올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발행하는 기업은 이게 시점을 잘 보는 거거든요. 시점을 봐서 굳이 내가 지금 발행을 하는데 싼 가격에 주식을 발행해서 싼 가격에 팔 이유가 없죠. 발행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비쌀 때 팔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유상증자를 하고 난 다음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전 세계 주식시장을 나눠서 보는 거죠. 유상증자가 많은 나라들, buyback이 많은 나라들로 나눠보면 buyback이 많은 나라들이 훨씬 주가 상승률이 높습니다. 유통시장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익을 많이 본다는 것이죠. 근데 유상증자가 많은 나라들은 길게 보면 투자자들이, 유통시장에서 투자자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기관 투자자들이 <clears throat> 이쪽보다 못해요. 그래서 지금 뭐 다들 미국 주식시장이 좋다고 이야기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제가 볼 때는 여기는 유상증자보다 buyback이 많기 때문에 유통시장의 투자자들이 유리했어요. 근데 지금 미국도 그 상태가 아니고 기업들한테 빨리 발행해라. 그리고 지금 주가는 기업들이 발행하고 싶어하는, 유상증자하고 싶어할 만큼 가격이 높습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이 여기서 유상증자를 아마 앞으로 많이 하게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월스트리트에서 구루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구루라고 하는 거 일반적으로 그 영역에서 전문가들이죠. 오랫동안 했고 경험도 많고 전문가들인데, 그런 구루들이 워렌 버핏도 그런 사람입니다. 주식을 많이 팔았죠. 특히 금융주, 항공주 많이 팔았습니다. 로빈후드들은 야, 워렌 버핏 파는 거 우리가 사서 가격을 끌어올라갔어요. 워렌 버핏 저기서 왜 팔아? 바보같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길게 보면 저는 이 구루들의 판단이 맞다고 봐요. 너무 비싸다 라고 하는 판단이 맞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은 연준이 돈을 엄청나게 찍어내면서 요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지금 구루들이 이야기하듯이 지금 당장 주식을 팔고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아니지만 우리가 정책은 정책을 그런 생각을 갖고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저는 지난 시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주식은 한번 사면 계속 가져간다, buy and hold 해야 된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것보다 주식은 쌀 때 사고 비쌀 때 파는 것이다. 근데 어떤 게 비싼 것이냐, 요게 이제 핵심적인 관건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연준이 밑을 받쳐주는데 이게 폭락할 것이다 생각하는 것도 좀 말이 안 맞겠죠. 연준이 돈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도 아닌데 아직까지 4조 달러 이상의 돈을 갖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경계해야 될 상황은 아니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만, 어쨌든 연준이 갖고 있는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기업들이 회사채도 마구 발행하고 유상증자도 많이 해서 기업들이 이제 자금 여력이 생겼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laughs> 연준이 주가를 받치기 위해서 노력하지는 않을 것이다. 근데 그건 앞으로도 뭐 시간이 좀 꽤 많이 걸리지 않겠는가. 빨라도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 정도가 되면 연준이 더 이상 그렇게 주식시장을 내가 더 받쳐야 될 이유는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